스포츠카 한 대는 뽑을 줄 알았다. 나의 이 훌륭한 몸매에 강식의 조각 같은 외모, 춘식의 개그감이면 사람들을 싹 다 끌어모을 줄 알았는데 오픈 세 달이 지나도록 파리만 날리다니.
어서 오세요.
어서오세요.
어서 오십시오. 머슬트립입니다. 피자 배달 왔습니다. 윙봉 추가 맞죠?
나의 모든 행복의 시작이었던 아름다운 내 고향 순천. 이곳에서 보란듯이 성공하고 싶었는데 이러고 있다.
속도 좋다.
야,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먹어야 되지 않겠냐?
한 달 월세 백이십만 원, 전기세, 수도세, 누진세, 세탁비, 건물 청소비까지 고정 지출만 백팔십. 거기에 기구로 할부만 매달 삼백만 원이야. 매출은 두 달 전 시니어 할인 이 인 십팔만 원이 전부였고. 그런데도 넌 피자 윙봉까지 추가로 시켰네. 맛있냐?
아, 씨. 나 귀에서 피 나는 것 같아. 야, 그깟 윙봉값 주면 될 거 아니야. 어? 얼만데? 어? 얼마야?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. 야, 너 지금 비웃냐?
야, 그만해. 뭐 우리가 돈이 없지 의리가 없냐? 우리끼리 뭐 싸운다고 없던 손님들이 오는 것도 아니고. 건강한 몸으로 활력 있는 하루를 여행하다 머슬트립.
나 건물주인데 벌써 몇 달째야. 이번 주 내로 입금 안 하면 당장 가게 뺄 줄 알아요. 알았어요?
네.
야, 윙봉이라도 좀 먹고 나가.
또, 또 뛰러 가야지.
야, 넌 또 어디 나가?
너나 많이 먹어라.
음식 남기면 봉투값이 더 들거든? 그래서 내가 먹는 거거든? 이거 맛있거든? 어? 운동도 여행처럼 재밌게 신나게 매일을 건강하게 설계해주는 머슬트립입니다. 아, 트립이 맞긴 한데요. 그 트립이 아닌데. 네? 얼마요? 얼마를 주신다고요?
자, 벌크업부터 다이어트까지 순천에서 가장 몸 잘 만드는 곳, 운동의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곳. 안녕하세요. 지금 이벤트로 일 대일 피티가 무려 오십 퍼센트 세일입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지금 등록하시면 일 대일 피티가 오십 퍼센트 세일이에요, 여러분. 아, 이럴 거면 받지를 말던가. 우리 아가들 다 여기 있었네. 어, 너무 귀여워. 어, 우리 양이. 어떡해. 와. 너무 귀여워.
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냐. 나 하나 믿고 차린 건데 진짜 못났다. 누가 제발 돈 좀 벌게 해주세요. 아니, 정신 차리라고 하는데 때려주던가. 아, 뭐야, 진짜 한 대 때린 거야?
사과? 귀엽네. 그래. 장사 좀 안 된다고 뭐 죽기라도 하겠어. 어떻게든 되겠지.
미쳤어? 뭐 여행사? 여행사 괜찮다니까.
여행사? 뭔 소리야?
같은 맘이 아닌지 날 헷갈리게 해. 괜한 투정을 부릴까. 너를 좋아하는 내 맘도 모르고
취한 것 같거든? 우선 내 소개를 하지.
거기 경찰서죠? 여기 미친 여자가 웬 무단 침입.
쫄긴.
일일이가 아니라 일일구에 신고해. 제대로 미쳤어.
야, 너네 둘 다 수고했다.
서비스 좀 해야겠어.
서비스?
사실은 내가 널
돈? 너 설마.
예! 용기를 내줘 좋아한다고.